설강화에 출연 중인 배우 김미수가 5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나이 30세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소식인데요. 소속사 풍경 엔터테인먼트는 5일 공식 입장문에 너무나 가슴 아프고 비통한 소식을 전하게 됐다. 김미수 배우가 5일 갑작스럽게 우리의 곁을 떠났다. 갑작스러운 비보에 현재 유가족이 너무나 가슴 아파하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충격과 슬픔에 빠진 유가족이 고인을 경건하게 추모할 수 있도록 루머나 추측성 보도는 자제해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한다. 장례는 유가족들의 뜻에 따라 비공개로 조용히 치를 예정이다. 고인의 명복을 빌어주시기 바라며 다시 한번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에 깊은 애도를 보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김미수는 드라마 설강화 스노우드롭에서 은영로의 기숙사 절친이자 호수여대 학생으로 불의를 지나치지 못하며 곤란한 상황에서도 자신만의 신념을 지키는 단단하지만 여린 여정민 역을 열연했습니다.